안녕하세요. 디지털 콘텐츠 그룹 강사 김미경입니다. 오늘은 구글 플레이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사용하는 스마트폰에서 앱을 무료 또는 유료로 구매할 수 있는 앱을 말합니다. 스마트폰을 활용하다 보면 앱이라는 용어를 굉장히 많이 듣게 되시는데요. 앱이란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개발된 프로그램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은 하나의 하드웨어이죠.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하드웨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미 처음 스마트폰을 구매할 때는 전화라든지 메시지라든지 카메라, 그 다음 갤러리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게끔 앱들이 설치되어서 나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카톡이 필요하다라고 할 때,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개별적으로 깔아야 되는 거죠. 뭐 밴드나 유튜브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플레이스토어 찾으셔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플레이스토어에서는 앱뿐만 아니라 게임이나 도서들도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앱을 기준으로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추천이라고 하는 데서 이미 여러 가지 다양한 앱들을 추천해 놓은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인기 차트 한번 눌러 볼게요. 인기 차트는 모든 영역을 합산해서 가장 인기 있는, 즉 다운로드 횟수가 가장 많은 앱들을 이렇게 순위를 매겨놨습니다. 쿠팡 플레이가 2위이네요. 그 다음 키즈라는 부분엔 또 어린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앱들을 이렇게 따로 모아놓았죠. 카테고리를 보면 뭐 시계 앱에 관련된 거, 또는 교육에 관련된 앱들, 또는 동영상 플레이 편집기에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분류해 놓았습니다. 인기 차트에서 보시면 카테고리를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동영상 플레이 편집기는 어떤 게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나. 자, 틱톡 라이트라고, 그 다음에 틱톡 숏폼 영상 만드는 게 1위, 2위를 차지하네요.
자, 예를 들어서 쇼핑은 어떤 앱들이 되나요? 아까 여기 보면 1위에 있었던 테무라고 하는 앱이 1위를 차지했고요. 여행 및 지역 정보에 관련된 것, 이렇게 trip.com, 그 다음에 카카오맵, 야놀자 이런 앱들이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커뮤니케이션 한번 볼까요? 역시 카카오톡에 굉장히 인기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인기 있는 앱들의 순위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앱뿐만 아니라 도서들을, 책들을 이제 전자책이나 오디오북으로 이렇게 많이 보는데요. 자, 전자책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 화면으로 이제 책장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역시 이렇게 인기 있는 것들이 있네요. 자, 여기서 여행의 이유 이렇게 무료 샘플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스마트폰 화면을 이렇게 넘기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책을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경우는 이북이 8,550원, 이건 유료 앱입니다. 그리고 책들마다 가격이 다들 또 다릅니다. 도서의 오디오북 한번 볼까요? 오디오북은 소리로 들려주는 책입니다. 소년이 온다 한번 볼까요? 미리 보기. 이건 유료 콘텐츠이네요.
공기 틈에 숨어있던 빗방울들이 일제히 튕겨져 나와 투명한 보석들같이 허공에 떠서 반짝이기라도 할 것처럼.
이런 식으로 직접 성우가 책을 읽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역시 게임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게임의 인기 차트 한번 볼까요? 이런 게임들이 인기를 얻고 있네요. 또 새로 나온 게임들 이런 식으로 찾아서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수업을 들으러 가실 경우에는 보통 수업을 해주시는 강사님께서 수업에 필요한 앱들의 이름을 직접 알려주시잖아요. 그래서 선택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는데, 이제 본인이 스스로 이제 찾아서 설치를 하실 때는 카테고리 앱을 이용하시면 조금 편리하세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음악을 듣는 앱을 한번 설치하고 싶은데 어떤 게 좋을지 한번 알아보고 싶다 하실 때는 카테고리에 가셔서 음악 오디오를 터치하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양하게 앱들이 나오죠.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4.2, 4.4, 4.4, 여기 4.6, 그다음에 여기 2.5도 있네요. 이렇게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앱들에 대한 평점을 남겨놓은 겁니다. 사용자들이 사용해보고 아, 이건 이렇게 좋더라 이렇게 해서 별로 표시를 하는 건데요. 아무래도 여기 점수가 좀 높은 것들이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앞에 있는 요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자, 리뷰라고 해서 이 앱을 사용한 사용자들이 남겨놓은 리뷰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운로드 횟수는 이만큼 사용자들이 설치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다운됐다라는 거는 사용자들에게 평점이 좋아서 많이 사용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찾고자 하는 앱의 이름을 안다면 여기다 직접 터치하셔서 이름을 쓰시면 되죠. 자, 예를 들어서 에버노트라고 해서 이렇게 하시면 앱을 바로 찾아주기도 하고요. 조금 전처럼 카테고리에 가서 여행 및 지역 정보에 관련된 앱을, 여행 예약하기에 관련된 앱들을 보고요. 자, 여기서 평점이 좋은, 예를 들어서 아고다를 설치하고 싶다 하면 아고다 터치 하시고 이렇게 설치하시면 되는 거죠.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일단 열기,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금 자신이 사용하던 앱이 필요 없다 하실 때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삭제해도 되죠. 자, 이럴 때 앱을 검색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밀어주시고, 방금 내가 설치했던 앱이 필요 없다 하실 때는 여기서 꾹 눌러서 삭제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무료인 앱도 있지만 유료인 앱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내가 구매한 유료 앱들이 어디에 있나를 살펴보실 때는 오른쪽 위 모서리에 프로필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 사진을 넣어놓았는데 사진을 따로 넣지 않는 경우에는 자신의 성이 표시되죠. 이, 김 이런 식으로. 여기 터치하시고요. 결제 및 정기 결제를 보시면 정기 결제, 이렇게 현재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유료 계정에 대한 안내도 나옵니다. 그리고 결제한 내역에 대해서도 이렇게 화면에 표시될 겁니다. 자, 앱들을 깔아 놓으시면 업데이트가 되기도 합니다. 업데이트란 처음 내가 앱을 깔았을 때보다 좀 더 기능들이 좋아져서 그 회사에서 이제 다시 업데이트 시키라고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핸드폰에 깔려있는 앱들이 어느 게 업데이트 되었나 일일이 찾아보기란 쉽지 않으니까 내가 업데이트해야 할 항목들이 있는 것을 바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구글, 그러면 그걸 하기 전에 업데이트 환경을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자, 어디에 가시냐면 프로필 아이콘을 누르시고요. 설정에 가시면 네트워크 환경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앱 다운로드 환경 설정 한번 터치해 볼까요? 자, 앱을 다운로드 받을 때는 와이파이 존에서만 내가 다운로드 받겠다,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니면 나는 그거 상관없이 다 설치하겠다라고 하시면 여기 모든 네트워크 사용인데, 만약에 이게 업데이트 내용이 올라왔었을 때 이제 무선 데이터 요금제를 쓰시는 경우에 여기 요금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항상 와이파이 사용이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 앱 자동 업데이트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를 자동 업데이트, 와이파이 존 안에서 앱을 자동으로 업데이트 하겠다라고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면 와이파이 존 안에서 업데이트 되는 앱들이 있으면 알아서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앱 자동 업데이트 안함을 해놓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한 번씩 하시면 돼요. 자, 확인. 다시 여기서 프로필 아이콘을 누르시고 앱 및 기기 관리에 들어가시면 보세요. 여기 업데이트 확인 중, 자, 업데이트할 항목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터치. 그러면 지금 저는 10개의 앱이 업데이트 항목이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모두 업데이트를 누르면 동시에 차례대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주거든요. 지금 업데이트를 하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으니까 제가 그냥 쿠팡 플레이만 한번 업데이트 시켜볼게요. 이렇게 선택해서 업데이트를 시키셔도 돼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업데이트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조금 전에 10개 있던 항목이 하나 줄어서 9개로 표시됩니다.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는 한꺼번에 모두 업데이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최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가끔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똑같은 앱에 들어갔는데 메뉴가 없거나 안 보인다라고 하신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업데이트가 안 되어 있어서 그런 경우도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업데이트 항목이 있다라고 알려줄 때는 업데이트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예전에 내가 스마트폰에 설치해 놓은 앱이 있는데 그 앱을 다시 사용하고 싶어요. 그러면 물론 여기서 앱의 이름을 쓰고 다시 설치를 하셔도 되지만 이미 설치 한번 했던 것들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걸 어디 가서 확인하실 수 있으시냐면 역시 계정 프로필을 터치하시고요. 앱 및 기기관리. 자, 여기 조금 전에 업데이트를 볼 수 있었던 이 부분 말고 여기 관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관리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앱들의 목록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설치됨이 아닌 여기 역삼각형을 누르시면 설치되지 않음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 터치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내가 예전에 깔았다가 설치 삭제를 한 앱들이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 EBS 반디를 한번 제가 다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체크하시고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다시 설치하는 화살표 보이시죠? 이 부분을 터치 해주시면 재설치가 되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앱 및 게임 검색을 터치하셔서 앱의 이름을 쓸 때 여기에 이때껏 내가 사용했던 모든 이름들이 이렇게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앱들의 이름들이. 자, 이런 경우 나는 이 앱, 그래서 지금 필요할 경우에 이렇게 터치해서 바로 쓸 수도 있긴 하지만 이런 장점이 있기도 하지만 너무 많은 경우에 한 번씩 정리를 해줄 필요도 있겠죠. 그런 경우 어떻게 하시냐면, 자, 검색 기록을 삭제하는 방법은 역시 프로필 아이콘을 터치하시고요. 이번엔 여기 맨 아래쪽에 있는 설정을 터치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일반 사항을 터치합니다. 자, 여기에 계정 및 기기 환경 설정이라고 해서 내가 사용한 활동 기록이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터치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으로 화면을 올리시면 기기 검색 기록 삭제라고 보이시죠? 이 부분을 터치하셔서 기록을 삭제해 주시게 되면 내가 검색했던 이름들이 지워지게 돼요. 자, 앱 및 게임 검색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깨끗이 지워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강좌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